30년 차이 형하고 놀고 있잖아요.
아,
오케이.
자, 여기 또 이의제기 취급받는데.
나 그런 얘기 안 했어.
안녕하세요. 진로의 참견 MC 쏘리입니다.
세오입니다.
찐이에요?
오늘 사연은 고졸 직장인이신데 사연을 제가 한번 쭉 읽어드릴게요.
음흠. 음흠.
말투가 좀 특이하세요, 이분. 고졸 직장인입니다. 대학 진학 <laughs> 늦게라도 해야 할지요? 대졸 직장인과 고졸 직장인의 장단점이 서로 있겠지요.
웃음이.
대기업 아니면 상관없는지, 물론 현 회사에서도 인정해주고 있고 잘 만족하며 다니고 있습니다.
음. 오. 오.
근데 역시 아직 대한민국은 학벌 세대, 어느 직군에 일하던 대학은 가자가 맞을까요? 아니면은 존버하자가 맞을까요? 그래서 뭐 전 아직 어리잖아요 막 이렇게 해서 보내주셨는데, 결국에는 질문들이 여러 개가 있지만 취합을 해서 간단하게 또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대학 진학 지금이라도 할까?
음. 음.
네, 할까 말까? 요 질문이십니다.
라떼는 대학을 진학하는 퍼센트가 내가 볼 때는 반에서 한 50% 갔던 것 같아.
발음.
근데 대학을 안 갔다고 해서 대학 간 애들보다 뭐 이렇게 뭐 직장 생활하거나 어렵진 않았던 시대인 것 같아. 근데 지금은 좀 바뀌지 않았나. 학벌이라는 게 있긴 있는 것 같아. 학벌이라는 게 명확하게 있긴 있지만 늦게 나는 학교를 가는 것보다는 제때 가는 게 더 맞다라고 좀 생각하는 편이에요. 그럼 몇 년 치면 내 동생들하고 어울리는 거잖아, 학교 생활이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같은 또래보다는 그래도 어울리는 게 좀 다를 수 있으니까.
그렇죠. 아, 지금 너가 학교를 가면 화석 처리가 된다?
아유, 화석까지는 아니지만 뭐 그걸 내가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지금 나는 여기서 인정받고 있다, 현 회사에서 인정받고 있다라는 걸 더 많이 와닿는 거야, 나는.
아, 이게 팍 와닿네요.
확실히 세우니까.
그리고 잘 만족하고 있대잖아.
그렇죠. 본인 스스로가 만족은 하고 있다고 하네요.
인정받고 있고 만족하고 있으면 여기서 더 발전하는 게 세오의 <laughs> 생각이야.
자, 이의제기.
아, 이의제기 좋습니다.
<laughs> 이의제기.
들어오시죠.
지금 시대의 대학 진학률이 85%예요.
응,
그래서 저는 저 대학 갈까요? 어떡할까요? 라고 했을 때에 필요성을 느끼냐? 본인의 그런 의지나 동기부여가 없을 때에 대학 등록금 사실 10만 원, 20만 원 하는 거 아니잖아요.
응, 그치.
굳이 그 돈을 들여서 가서 무엇을 얻을까에 대한 고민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컨설턴트야, 컨설턴트.
맞아. 돈 주고 들어야 되는 얘기인데, 이거 다.
전문가. 음,
제 예전에 그 이상아 씨가 한번 나와서 그 아이 얘기를 하면서 한 수능 보기 3개월 전에 그 얘기를 했대요. 엄마, 나 대학 가지 말까? 이제 그 딸이 예쁜 것도 되게 이쁘고 옷 같은 거 인스타 모델 같은 거 해서 옷을 되게 잘 팔았대요.
네네네.
음,
그래가지고 나 굳이 대학 안 가도 쇼핑몰 같은 거 해가지고 돈 잘 벌 것 같은데 엄마 나 대학 가지 말까?
음, 음,
이 얘기를 했대요. 그때 이상아 씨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했던 말이 엄마가 엄마로서 할 수 있는 말인 거야. 너 나중에 내년에 친구들 만났을 때 대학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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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대학 못 갔네. 아, 스트레스 받아. 라는 생각을 할 것 같으면 가.
음,
근데 너 나중에 대학생, 대학생, 대학생? 나 돈 많이 벌거든. 나 쇼핑몰 CEO야. 상관없어. 라고 하면 안 가도 돼.
음,
근데 이거는 너의 선택이야.
음.
네가 선택해. 라고 했대요.
음.
저는 그 말이 너무 와닿았어요.
아, 그래요? 아까 전에 쎄오님께서 가야 할 시기가 있다고 하셨는데, 이제 우리 찐님께서는 너가 가고 싶을 때 가는 게 그 시기다?
저는
아, 나는 같이 같은 나이 때 놀아야 재밌다.
아, 같은 나이 때. 그러니까 너는 화석이다.
아, 아.
가지 마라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차이가 있으면 너 이렇게 생각이 다르잖아. 요즘은 1년, 2년 차이마다 굉장히 차이 나는 것 같아.
아, 그죠.
1년 차이 형이랑 잘 놀아?
저는 지금 30년 차이 형하고 놀고 있잖아요.
아,
자, 여기 또 이의제기 들어갑니다.
오케이.
아, 또 뭐,
<laughs> 자, 저희 언니도 실제로 고졸 출신이었다가 나중에 이제 대학에 갔어요. 25살? 이때쯤 갔었던 것 같아요.
필요해서 갔을 거 아니야.
네, 필요해서 갔죠.
그지?
근데 이렇게 본인이 직장이다라고 하면은 회사 퇴사하고 갈 거 아니잖아요.
응, 응,
회사 다니면서 야간 대학을 가거나 방통대를 가거나 할 거잖아요.
어, 응,
음.
거기에 오는 분들은 다 그 나이대의 분들이 오세요.
아, 맞아요. 근데
<laughs>
어,
나이대가 있으시긴 해요, 확실히.
그래서 거기에서 그들과 함께 놀기 때문에 저희 언니 때도 보니까 이 친구들이 모여서 우리 다 같이 석사 갈래?
응, 응,
석사 가고 <laughs> 이러더라고요.
응,
음.
이분들끼리 모여서.
어,
그래서 이런 커뮤니티가 모여지면 훨씬 더 좋을 거다. 그래서 저는 괜찮다.
어, 응.
다만 필요에 의해서 가는 것이 저는 가장 필요하다.
맞아요. 필요에 의해서.
그렇지. 그럼 이 친구가 필요하겠어?
어,
편회사에서 인정해주고 있는데?
저 지금 질문 하나 치고 들어갈게요.
아, 왜 이래?
네. 오늘 많이 치고 들어오시네요.
자, 쎄오님. 제가 지금 이분으로 <laughs> 빙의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저 지금 매출도 잘 나오잖아요. 저 일도 잘하잖아요. 저 대학에 이제 들어가고 싶어요.
응,
대학 가려면은 6시부터 수업 시작이니까 5시에 퇴근할 수 있게 해주세요.
응. 어.
승인해 주신 겁니까?
예전에 우리 그 10년 넘은 친구 그 이름 밝힐 수 없지만 이 친구가 이렇게 갔다 왔거든.
네.
근데 어쨌든 그거는 의지치인 것 같아. 아까 우리 그 전문가 의견처럼 왜 가야 되는지, 뭘 해야 되는지, 어떤 목적에 따라서 정하면 될 것 같은데.
아까 처음에 얘기했었던 거랑 살짝 달라지셨던 것 같긴 한데, <laughs> 오늘도 번복을 하시는.
아니, 전문가 의견이니까.
자, 그러면은 질문 2.
아, 좀
아까 질문 1은 고성과자는 아니에요.
아, 왜 그래? 음.
네, 저성과자.
저성과자? 일을 잘 못하는.
저성과자라면 빨리 다른 걸 찾는 게 낫지 않아?
아, 그러니까 나가라.
아니, 나,
대학을 가든 뭘 가든 그냥 갔으면 좋겠다.
저는 사실 포인트가 이거였어요. 이분이 지금 대학이 필요하다라고 느끼시는 그 순간이 올 거 아니에요.
음,
대학이 필요하다라는 그 느끼는 순간이 올 수 있으니 본인의 업무, 지금의 현재를 더 몰입하셔야 되지 않냐.
음. 그래?
음.
정말 나 대학 가고 싶어. 근데 저성과자야. <laughs> 그냥 나가서 대학 가. 이런 취급받는 게.
나 그런 얘기 안 했어. 왜 그래?
야간 다니지 말고.
정리해주세요, 그러면은.
뭘 정리야. 본인 선택하는 거고, 그때 되면 나도 선택하는 거고, <laughs> 그런 거지.
어쨌든 그럼 오늘 참견 결과는 일단은 일 더 열심히 해서 인정받고 최대한 좀 생각을 해보고 필요할 때 너의 생각에 의해서 그때부터 준비를 해봐라 인 거잖아요.
음. 음. 그렇지. 전문가의 말에 동의합니다.
저도 동의하겠습니다.
음.
오늘도 이제 합의일까요?
요즘 합의가 잘 되는 것 같아.
그러게요. 우리들 잘 맞는 것 같아요.
음.
네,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
구독?
좋아요.
알림 설정까지. 안녕.
안녕.